요한계시록 제이십 장. 하나님께서는 지금 저와 여러분을 깊은 말씀의 세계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 은혜 감사드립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은 천년왕국, 그리고 곡과 마곡의 전쟁, 또 백보좌 심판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년왕국에 관한 기존의 주요 해석들을 살펴봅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요한계시록에서 천년왕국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천년왕국에 관하여 크게 세 가지 주장, 주장들이 교회에 있습니다. 첫째로 전천년설의 주장을 봅니다. 전천년설은 천년왕국 이전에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견해입니다. 천년을 가능한 여자적인 문자 그대로의 기간으로 해석하며 크게 세대주의적 전천년설과 역사적 전천년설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같은 전천년설 가운데서도 수많은 다른 견해들이 있습니다. 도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후천년설입니다. 후천년설은 천년왕국 이후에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전제하에서 본문의 천년을 재림 직전 천년 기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교회는 영적으로 그리스도의 통치, 즉 복음의 전성시대, 세계 복음화로 천년왕국을 이루며 그 후에 예수님의 재림이 있다는 해석입니다. 여기에도 보수주의적 후천년설과 자유주의적 후천년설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무천년설입니다. 천년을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 사이의 모든 기간에 해당한다고 하는 설로서 고대에 와서 무천년 왕국설이라 불려지기도 합니다. 즉 천년 왕국은 그리스도의 초림에 의해서 시작되었다는 견해인데 이는 어거스틴에 의해서 유명해진 설입니다. 첫째 부활을 개인의 영혼이 거듭난 것이라고 하였으며 둘째 부활 때에 모든 자들이 육체적으로 부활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 역시도 수많은 다른 견해들로 나뉘어져 있으니 대강의 줄기가 서로 간에 일치한다는 것 이외에 다른 해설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